롯데는 올 시즌을 앞두고 130억 원을 들여 주전 안방마님과 안정적인 유격수까지 이른바 센터라인을 대폭 보강했습니다. 새로 영입한 이적생들은 괌 스프링캠프를 통해 팀에 빠르게 적응하고 있는데요. 지난 시즌 부족했던 내외야 퍼즐이 맞춰지면서 롯데는 올 시즌 강력한 타선에 짜임새 있는 수비까지 갖추게 됐습니다. 류재민 기자입니다.
연습 타구가 시원하게 외야를 가릅니다. 수비와 주루 훈련이 시작되자 사뭇 긴장감이 감돕니다. 지난 시즌 홈런과 삼진, 볼넷을 제외한 타구 수비율은 10개 구단 중 꼴찌. 특히 포수에서 유격수로 이어지는 센터라인의 부진은 고질적인 약점으로 지적됐습니다. 스프링캠프 직전 이 고민을 덜어줄 두 명의 선수가 새롭게 합류했습니다. 먼저 주전 포수의 부재를 해결해줄 유강남. 5시즌 연속 매년 130경기 이상 안정적인 출전을 기록하고 있고 투수 리드와 포구 능력에서 국내 최고 수준으로 평가됩니다.
유강남이라는 이름이 크기 때문에 뭐 선수들, 특히 뭐 용병 선수들이나 또 기존에 있던 선수들도 되게 편해하는 것 같더라고요. 마운드 위에서 좀 더 믿고 던질 수 있지 않을까.
아직은 낯설만도 한데 벌써 투수들과의 호흡을 맞춰가고 있고 타격 훈련 때는 후배 선수들을 독려하며 베테랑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저랑 투수들이랑 잘 이렇게 융화가 되고 서로 피드백 해주면서 잘 이렇게 만들어 나간다면 충분히 LG 못지않은 투수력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또 한 명의 신입생 유격수 노진혁도 베테랑으로서 솔선수범하는 모습입니다. 주장이자 이루수 안치홍과 리그 최고 수준의 키스톤 콤비를 구축하기 위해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대화도 많이 해서 조금 더 이야기하고 좀 같이 합 맞추다 보면은 좀 더 키스톤 좀 좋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외야는 지난 시즌 팀 내 최다 도루를 기록한 황성빈과 후반기 무려 4할 1푼 4리의 타율을 기록한 고승민, 그리고 외국인 타자 렉스가 외야 주전 세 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루 플레이에 제일 자신이 있고, 그리고 타석이든 제가 주자로 나갔을 때 상대팀을 보다 귀찮게 할 수 있는 게 제가 시합 뛰면서 가장 좋은 팀의 영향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여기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영입생 안권수와 포스트 이정후로 각광받고 있는 1차 지명 신인 김민석까지 더해져 외야 활용폭이 더욱 커졌습니다.
1군에서 빨리 엔트리 들어가지고 일단 시합 뛰는 게 목표고, 그다음에 좀 크게 잡자면은 이제 신인왕 받는 게 목표입니다.
새로운 얼굴과 베테랑 전준우 등을 중심으로 거를 타선 없는 강력한 타순을 만들게 된 롯데. 짜임새 있는 수비만 뒷받침된다면 올 정규 시즌 더 높은 순위를 기대하기에 충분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류재민입니다.